Uh, Christian, with Christian, um, obviously I'm missing a lot because South Korean. You know, playing with him together in my country would be amazing. Uh, easy, I won't tell you what I know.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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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they've done. Uh, it was even when I was there, like even after they, they take, they've taken their partnership to another level. Uh, you can see that the, the connection they've always had, but now they, they're finishing the things off. They, uh, they really are building up to. So it's to uh, I would say. Uh, 손흥민은 자신을 스쳐가는 모든 동료를 향해 밝은 면을 말하는 성향이지만, 유독 에릭센의 축구에 대해서 더욱 극존중을 보였습니다. 호이비에르가 왔을 때도, 메디슨이 왔을 때도 중앙에 선수만 영입하면 언제나 에릭센의 이름을 소환시키며 기대감을 표출하곤 했습니다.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에릭센의 이적 이후 토트넘과 손흥민은 언제나 제2의 에릭센을 기다려왔고 특히 라인 브레이킹에 특화된 손흥민 같은 유형의 선수에게 에릭센 레벨앱에서는 축복 같은 존재입니다. 특이점이 있다면 데스크 라인에서 가장 반대되는 특성의 선수들은 손흥민과 에릭센입니다. 1 플러스 1은 2가 아니라 10이 되었던 이유는 둘은 완전한 공생관계였고 조각이 들어맞았기 때문입니다. 슈팅을 제외하고 서로의 성향이 극명하게 다르고 에릭센의 최대 약점인 스피드와 온더볼에서의 전진을 이끄는 무브먼트는 손흥민의 특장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가지지 못한 부분에서 미드필더 에릭센은 리그 최상위 수준이었고 손흥민은 그 플레이를 하루 종일 볼수 있는 축구로 극찬한 기억이 있습니다. You know, Christian, with Christian, um, obviously I'm i s s i a lot because um, he's just fantastic player, you know, and literally I could watch him, you know, all day to play. I think Danish people could be so proud to having this guy on your country. You know, I'm so jealous that uh, he could be South Korean. You know, playing with him together in my country would be amazing. Uh, had this one, had Christian Eriksen was really, really enjoyable, happy and amazing, amazing player. Eriksen's soccer was so beautiful from Son Heung-min's reason Why? Eriksen's life is sports family 포트넘 손흥민의 시작은 단연 에릭센의 도움이었습니다. 말장난이 아니라 그의 PL 첫 득점 어시스트가 에릭센에 의해 기록되었고 크리스탈팰리스와의 경기였습니다. 120득점, 그 대망의 출발선이었습니다. 1년차 손흥민이 부진했던 가장 큰 이유는 위치 선정이었고 그는 팀에 전혀 녹아들지 못했습니다. 해당 장면에서 지금의 손흥민이었다면 연계가 아니라 상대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손흥민은 공격 전개에서 자신의 역할을 명확하게 표현하지 못했고, 동료들의 특성 또한 완전히 인지하지 못하던 시점이었습니다. 조금의 시간이 흐르고, 비슷한 상황에서 손흥민은 연계가 아니라 라인을 타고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너무도 정확한 타이밍에 마치 게임 같은 패스가 배달됩니다. 손흥민이 비로소 손흥민이 된 순간입니다. 그는 공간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고, 동료의 움직임보다 상대 라인을 주시하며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그 축구가 가능했던 이유는 질주하는 타이밍의 패스가 전달됐기 때문이고 패서는 대부분 에릭센이었습니다. 초창기 손흥민이 터트넘 적응에 성공한 최대 열쇠가 에릭센이었던 이유고 연계에서 공간으로 키워드만 바뀌었을 뿐인데 손흥민은 완전한 주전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손흥민만 에릭센의 혜택을 받은 선수라 생각할 수 있지만 에릭센에겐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과거 에릭센과 데브라이너가 비교되던 시점에 둘의 최대 장점인 패싱력은 흡사하게 여겨졌지만 결국 케빈이 앞서 나간 가장 큰 이유는 에릭센에게는 케빈의 타락박과 스피드가 없기 때문입니다. 역습에서 에릭센은 결코 토트넘의 가장 앞줄에서 달릴 수 없었고 전방에 손흥민이 있어야 비로소 자신의 장점인 패스에 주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을 통해 시간을 번 에릭센은 합류하여 라스트 패스에서도 역할할 수 있었고 볼은 안전하게 9번 케인에게까지 배달되었습니다. 당시 토트넘을 상징하는 득점입니다. 에릭센이 시작하고 손흥민이 운반하며 라스트 패스를 받은 스트라이커 케인이 마무리하는 전개입니다. 심지어 3명의 선수 모두 중거리 슈팅까지 있었기에 상대팀 입장에선 수비 방법의 정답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Actually, never with this, uh, this big com competition it, with the Champions League. I never saw it. And actually, it was very tough game, very crazy game. But actually, we are very proud, our teammates. And I think this is an unbelievable night. What, what we've done, uh, uh, first leg and second leg, uh, you know, I'm emotional now. It's like, I, I don't know what, what I'm saying. but... Yeah. The last fight was tale. So, I mean, yeah, it'll be, it'll be fun to go back to, to play in an the arena. And that's something to look for forward to. Uh, of course, you do realize you have to do all this again at the weekend. 에릭센에게 언제나 따라다닌 말은 침착함입니다. 경기장에서도 훈련장에서도 에릭센은 토트넘이 보유한 가장 침착한 선수였습니다. 타이트한 경기에서도 패스길를 수차례 발견하는 그의 시야와 재능은 성격과 닮아있고 이는 그의 오랜 스포츠 활동과 괴를 같이합니다. 1992년 덴마크 미델파르크에서 태어난 에릭센은 말 그대로 스포츠 유전자의 총집합입니다. 할머니 크레테 에릭센, 할아버지 벤트 에릭센, 아버지 토마스 에릭센이 모두 운동선수 출신이었고 특히 할아버지는 1960년대 브레밍크에서 프로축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에릭센 최초의 관심사였던 축구의 온가족의 전폭적인 지원이 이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전폭적인 지원이었던 이유는 에릭센이 최초로 미델파르트 유스팀에 입단한 시기는 무려 1995년입니다. 92년생인 에릭센에게 얼마나 이른 시간에 축구가 선물되었는지 상상되시나요? 10년의 미델파르트 생활, 3년의 오덴세 생활 이후 유망주의 산실, 아약스에 입단했을 때 그의 나이는 16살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엘리트 코스의 전형이었고 자신의 능력을 의심할 근거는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네덜란드 아이들에게도 꿈의 무대인 아약스 익성을 해낸 덴마크 소년은 매년 발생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흔히 말하는 천재의 길이고 축복받은 축구 인생이었습니다. 경쟁에 밀려 후퇴하는 그 흔한 좌절담도 없었고 모든 연령별 레벨에서 활약을 반복했고 아약스에서 성인팀에 데뷔한 나이는 18살이었으며 3년 후 네덜란드를 떠나 축구 종주국 잉글랜드의 수도까지 도착했습니다. 3살에 시작한 축구는 그에게 숨쉬듯 익숙한 활동이었고, 성취는 디저트였으며, 90분간 유지되는 침착함은 넓은 시야와 도전적인 패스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패스의 타이밍과 구질 그리고 속도는 역대 PL 20대 초반의 선수를 통틀어서도 발군이었고, 유사한 선수로는 매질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공을 찰수 있지만, 그 같은 패스를 흉내 낼수 있는 선수는 흔치 않았고 손흥민이 아름답다고 표현한 에릭센 축구의 원천은 그 패스를 발동하는 타이밍과 눈이었습니다. 레알과 에릭센이 오래도록 연결된 이유는 외질에 익숙한 사람들에게 흰 유니폼을 입은 에릭센의 패스는 그림처럼 머리에 선명하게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데스크의 4명 중 오래도록 트로피를 따내지 못하던 토트넘에서 가장 먼저 강력하게 이적을 외친 과거는 어쩌면 그의 승승장구 인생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케인조차 살이 쪄서 아스날 유소년 팀에서 쫓겨난 기억이 있고 알리는 아예 하부리그에서 넘어온 신데렐라이며 손흥민 또한 어린 나이부터 시작한 해외생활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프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트로피를 따내지 못한 토트넘에서의 7년은 에릭센이 축구를 시작한 이래 최초로 겪은 좌절단입니다. 그렇게 에릭센은 인테르로 이적을 결정했고 최고가 되기 위한 새로운 길로 걸어갔습니다. 음... 그는... Harry, Kane, Sonny, Dyer, ben yeah. still to 20대 초반에 처음 만나 함께 성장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손흥민 등과 에릭센은 여전히 연락하는 사이였고, 소속팀은 달라졌지만 그들은 여전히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비보가 달아옵니다. 3살부터 축구의 왕자 같은 인생을 걸어온 에릭센에게 야속하게도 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심장 문제였습니다. 우월한 스포츠 유전다. 훌륭한 커리어와 축복받은 축구 인생은 단 하루의 시간으로 뿌리채 흔들리게 됩니다. 승리와 트로피가 아닌 목숨을 담보한 싸움, 생명을 지키기 위한 에릭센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큰 좌절을 겪은 적 없던 축구계의 엘리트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시련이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한국 대표팀의 주장은 동갑내기 친구를 위해 23의 숫자를 손으로 펼쳐보였습니다. 결국 기적적으로 에릭센은 필드로 돌아왔고 여전히 축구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름답던 그의 패스는 손흥민, 케인을 비롯한 대부분의 선수들이 흉내내기 힘든 다른 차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릭센이 떠나자 케인과 손흥민은 나란히 어시스트가 대폭 상승하며 과거에 없던 패서의 형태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년이나 훈련장과 경기장에서 에릭센의 패스를 봐왔던 손 케인은 어느덧 에릭센의 형태에 다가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언제나 새 동료를 맞이하면 에릭센의 이름을 말하고 그 패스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오지도 않을 패스임에도 공간으로 홀로 침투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지금 토트넘에는 에릭센 레벨의 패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데스크팬 입장에서 감사한 것은 에릭센 본인은 축구보다 중요한 생명과의 사투에서 승리했고 그의 패스 또한 누군가를 통해서 반드시 재현되리란 희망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선수의 이름은 에릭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의 등 뒤에는 23번이 새겨져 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빈 공간으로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마법같은 패스가 도착하는 순간, 우리는 10년 전에 그에 떼던 23번을 떠올릴 것입니다. 82개 에릭센이 토트넘에 남긴 어시스트 숫자입니다. 그가 보낸 82개의 공들이 곧 토트넘이었고, 질주하는 남자들에겐 언제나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아름다운 패서와 위대한 피니셔의 조합은 축구의 영원한 낭만입니다.